배미양의 저녁 스케치 들으면서 이 마시멜로 그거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리고 대학 교환에서 약사 강의까지 노말로 언제 어디서나 서울사이버대학교. 먼저 퇴근할게요. 내일 뵙겠습니다. 오늘 하루 고단했을 당신에게 초록숲을
찾아볼게요. 지금 막 너무 소름 못 보여주겠는데, 아, 오늘 초코 냄새가 난다. 아니, 커피 맛 아니네. 나 이거 커피 맛인 줄 알았어.
계속된다. 처음을 넘어 최고로. 리얼 프로틴, 러브 프로틴, 중국
응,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. 헬로키티 그려진 마시멜로 있잖아. 아니, 광고 언제 끝나? 이거 백냥의 저녁 스케치 듣고 싶어. 일단은 어디에서 샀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어.
한국지형에 강하다. 한국형 전기자전거 홀트몬스터.
엄청 막 엄청나게 단데 난 많이 단 걸 썩 그렇게 싫어하거나 좋아하지 않아. 그러니까 그게 그냥, 그냥 덜 달면 좋겠어. 이거, 이건, 이건 포도맛이랑 딸기맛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헤. 저 그러면 바이 할게요. 바이.